입술 관리에 특별한 변화를 원한다면 어퓨 립 스크럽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부드럽고 촉촉한 입술을 위해 설계된 최고의 선택으로 자연스러운 각질 제거와 함께 입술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미세한 스크럽 입자가 피부에 자극 없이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며 사용 후에는 입술이 한층 더 매끄럽고 생기 있어 보여요. 또한 풍부한 보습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건조하고 거칠어진 입술에 즉각적인 수분 공급을 선사하죠. 매일 사용하면 입술이 자연스럽게 빛나며 화장도 더욱 예쁘게 완성됩니다. 입술 스크럽 제품 중에서도 뛰어난 가성비와 효과를 자랑하는 어퓨 립 스크럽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입술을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